현재 유럽의 프리미어리그를 중심으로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한 크고 뚜렷한 주목이 있는 상황이다. 이러한 주목의 배경에는 그의 토트넘에서의 주장 역할 수행이 크게 작용하고 있다. 본래 유럽 출신 선수들이 이러한 웅장한 역할을 담당했던 토트넘 팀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아 출신인 손흥민이 리더의 자리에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배경에도 불구하고 아시아에서 온 선수가 거대한 팀을 이끄는 것에 대한 예상 혹은 단순한 가정이 아니라 손흥민은 그의 뛰어난 리더십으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그는 그 어떤 사람보다 강한 리더십과 능력을 가지고 팀을 순위 상위권으로 밀어올렸다. 이전 시즌과 비교하면 토트넘 팀 내의 선수들의 팀워크와 단결력에서 명확한 변화와 진전이 보인다. 그래서 손흥민의 리더십 능력과 그에 따른 성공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흥미와 관심이 커져가고 있다. 사실상 이는 그가 주장되기 전부터 계속 이어져 온 것이다. 그는 그의 동료들로부터 널리 사랑받았으며 이제는 전 세계 축구 팬들로부터도 그와 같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를 좋아하고 그의 스타일을 존경하는 팬들이 많은 것이 그의 인기를 말해주는 명확한 증거다. 본격적으로 주목해야 할 특별한 사항은 이러한 사랑과 존경이 그의 팀 동료들뿐만 아니라 다른 팀의 선수들로까지 확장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자신들과 친분이 깊지 않거나 심지어 경기장에서만 손흥민과 만나더라도 그에게 친밀한 감정과 애정을 표현하는 경우가 대다수다. 이러한 일련의 상황에서 그의 팀 동료들이 손흥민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은 그야말로 당연하다고 볼 수 있다. 실제로 과거 그와 함께 팀을 이뤘던 대부분의 선수들은 손흥민과 함께 보낸 시간에 따뜻한 추억을 갖고 있으며 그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성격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다. 선수들 외에도 가레스 베일과 같은 유명 선수들은 손흥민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라고 설명했고, 얀 베르통언과 같은 선수들은 손흥민이 짧은 시간 안에 친구를 사귀는 능력에 대해 그를 칭찬하는 말들을 자주 해왔다. 현재 그들과 함께 뛰고 있는 팀에서 손흥민은 그들이 알고 있는 가장 좋은 사람으로 일컬어진다. 파페 마타르 사르는 그의 어머니를 가장 감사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 꼽았다. 그러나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을 좋아하더라도 일부 선수들은 질투의 감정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것은 손흥민과 같은 포지션에서 뛰는 선수들이다. 축구는 경쟁이 치열한 스포츠이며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최상위 팀으로 빅6분에 속한다. 선수들 간의 경쟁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토트넘에서 오랜 시간 동안 손흥민은 좌측 윙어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며 이 자리를 위해 다른 후보들이 경쟁하였다. 그는 리그에서 최고의 윙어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를 대신할 선수는 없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대체할 수 있는 윙어를 여러 명 영입했지만 실제로 그의 성능에 미치는 선수는 없었다. 이 선수들 중에는 루카스 모우라도 포함되어 있다. 루카스 모우라 역시 브라질 국가대표로서 우수한 능력을 가진 선수였다. 그러나 그는 손흥민을 누르고 정식으로 뛰기 어려웠고 상황이 허락할 때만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다. 손흥민이 부상을 입거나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는 경기에 나설 수밖에 없었다. 그는 좋은 성적을 거두었지만 그의 전성기에서도 손흥민의 그림자를 벗어나지 못했고 결국 성장함에 따라 그의 능력은 저하되었고 그는 다른 팀으로 이적하게 되었다. 루카스 모우라는 특히 손흥민과 잘 어울렸던 선수였다. 손흥민은 밝고 사교적인 성격에 장난기가 많았다. 브라질인 특유의 쾌활한 성격을 가진 루카스 모우라와 그들 사이에는 완벽한 조화가 이루어졌다. 흥미로운 점은 루카스 모우라가 손흥민을 매우 좋아하고 존경했지만 경기 중에서는 손흥민을 넘어서지 못했다는 것이다. 결국 그는 토트넘을 떠나게 되었고 인터뷰에서는 눈물을 흘렸다. 루카스 모우라만이 이런 상황을 겪은 선수는 아니었고 현재도 많은 선수들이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런 상황이 계속될 조짐은 보이지 않았다. 누노 에스피리투 산토 감독은 시즌 초에 손흥민의 포지션을 좌측 윙어에서 공격수로 바꿨다. 결과적으로 손흥민은 현재 6골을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에서 두 번째 자리에 올라있다. 손흥민이 좋은 폼을 보이지 못했다. 그는 브라질 국가대표팀의 주요 공격수로서 잘 뛰었지만 지난 시즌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문제는 이번 시즌에 특히 주목받고 있다. 브라질 국가대표팀의 최근 경기에서 그는 완벽한 득점 기회를 놓쳤고 이후 교체됐다. 심지어 그가 대기석에 앉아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포착되었다. 그는 주변의 문제들로 인해 심리적 지원과 치료가 필요했다. 지금은 그와 손흥민과의 주요 공격수 경쟁이 완전히 종료되었고 그는 왼쪽 윙 포지션에서 다른 선수들과 경쟁하게 되었다. 또한 이번 시즌은 에릭 라멜라에게도 많은 도전이 되고 있다. 지난 시즌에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 아래에서 윙백의 역할을 수행했지만 사실 그는 왼쪽 윙에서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손흥민에게 어려움을 줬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페리시치의 역할을 확장하기 위해 손흥민을 희생했고 공격 작업에서 손흥민 대신 페리시치를 사용했다. 윙백으로 활약하던 페리시치는 손흥민의 위치로 종종 나아가 그의 위치를 보호했는데 이로 인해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다. 결과적으로 토트넘의 지난 시즌은 크게 실패했다. 누노 에스피리투 산토 감독은 이 문제를 명확히 인식하고 페리시치를 그의 원래 위치로 다시 배치했다. 그는 페리시치를 백업 옵션으로만 사용하며 그의 정확한 패스 능력을 활용했다.
결과적으로 이반 페리시치는 그의 중요한 활용 능력으로 효과적인 선택이 되었다. 또한 세비야의 유스팀에서 성장한 젊은 선수 브라이언 힐도 있다. 그는 2021년에 토트넘으로 이적했을 때 스페인 U팀에서 뛰었고 큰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의 주 포지션은 손흥민의 왼쪽 윙 포지션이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탑 클래스의 윙포워드 중 한 명이기 때문에 그와의 경쟁은 처음부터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다. 브라이언 힐은 2022년 손흥민과의 경쟁에서 성공하지 못하여 토트넘을 떠나야 했다. 사실 그는 라리가에서 임대 기간 동안 꽤 잘했다. 그는 중요한 경기에서 중요한 기여를 했으며 심지어 결정적인 패스도 했다. 그러나 손흥민과 포지션을 경쟁할 때 그는 경쟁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이번 시즌 토트넘으로 돌아왔지만 그의 출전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 손흥민은 포워드 역할로 전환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했다. 그러나 이로 인해 그가 여러 해 동안 지켜온 좌측 윙 포지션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다. 그 결과 토트넘은 마노르 솔로몬, 브라이언 길 및 데얀 쿨루세프스키를 도입하여 경쟁력을 높였다. 브라이언 힐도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손흥민의 포지션에서 밀려난 선수들은 모두 재능 있는 선수들이지만 프리미어리그의 최고 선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을 이기지 못했고 그들의 토트넘에서의 미래가 불확실해 보인다. 오늘 제가 공유하고 싶은 정보였습니다. 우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